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어, 어제도 제작했지만 오늘도 한번 다시 보게 된 에코프로에이치엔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예상과 조금 비슷하게 어, 좋은 상승폭이 발생을 하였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신고가, 이제 고점이 없, 고점 라인의 물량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쉽게 쉽게 상승폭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늘 좋은 수익으로서 오전에 조금 마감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한 가지 조금 기술적인 방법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시초가에 조금 띄워준 다음에 다음 캔들이 나와주는 캔들이 있잖아요. 윗꼬리가 나온다면은 이때부터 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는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오늘 단타를 참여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조금 더 여유 있게 매매를 임하시는 게 좋았었을 겁니다. 고점에 물렸더라면 사실상 한 번 더 올려줄 수 있다라는 것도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다. 이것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목표가가 더 남아있다라고 눈에 보여집니다. 사실 뭐 주식이라는 것을 오래 해보면은 이제 그림을, 그림으로서 약간 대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수급과 그림, 그리고 나, 그리고 그 가격대에서의 시가총액, 네, 이제 뭐 이런 다양한 뭐 경험을 통해서 이제 기억에 나는 게 있는데, 차트가 오늘, 내일, 다음 주에 조금 조정이 있더라도 다시 U자형으로 네, 큰 상승폭을 재상승을 보여줄 것 같다. 네, 제 눈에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음, 일단 간단하게 오늘 접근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십 분봉 이십일선의 중요한 캔들 라인 선들, 그리고 이제 전날 추세가 꺾이기 전에 기준선을 만들어서 선을 긋고 나서 손절가를 좀 찾아낼 수 있었던 방법들, 그리고 또는 볼린저 밴드를 이용해서 이제 박스권을 찾아내는 방법, 네, 다양하게 시초가에 잡아낼 수 있었을 텐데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강한 캔들, 호가창이 얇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동이 나왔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어, 오늘도 정말 강한 상승 나오나 해서 여기서 잡았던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너무 성급하게 잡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항상 주식은 어, 강한 파동이 나온다면 첫 번째 고점을 네, 잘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져야지만 파동이 나옵니다. 어제도 상승했던 이유가 이 구간에서 다시 돌파를 해주면서 만약에 이십일선이 깨졌으면 물량이 많이 빠졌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빠졌을 텐데 이게 빠져주지 않고 이때 매수가 받쳐주면서 아무래도 세력이 있다는 거죠. 네, 받쳐주면서 빠져나오는 물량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차근히 매매를 임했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가격대 이탈이 없어서 파동이 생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조금 불안정한 상황도 있었고 다소 이제 다소 그냥 기준 캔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십일선 이탈이 나면서 간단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다음 주는 다음 주도 아주 간단하죠. 아, 이 가격이 이탈이 없으면 다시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나와주겠구나. 네, 이렇게 참고를 하실 수 있겠고요. 제가 예상을 감히 해보자면 월요일 날은, 아, 월요일 날 휴장이죠. 화요일 날은 이제 이 가격대가 이탈이 없다면, 네, 도지형으로 마감을 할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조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근히 느긋하게 캔들이 다 끝나고, 우리가 일봉에서 보면 어, 오늘 캔들 이렇게 끝났네, 내일 이렇게 접근해야지 하는 것처럼 분봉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분봉이 다 끝난 상황에서 본인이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네, 어, 이렇게 끝났으니까 어디까지 반등봉을 노리자, 어, 어디서 잡아보자, 이렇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마음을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전업 투자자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유를 좀 가지시고 좀 큰 틀을 볼 수 있는 안목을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뭐 대체 공휴일까지 삼 일, 뭐 오늘 포함해 사 일이죠. 네, 좋은 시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코로나 때문에 뭐 많은 확진자도 늘어나고 있다는데, 어, 솔직히 주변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확진자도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누가 걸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